완전 세지? 사람 못 꺼, 이거 진짜로. 새 잡자, 진짜로.
근데 새가 없잖아.
아야, 소리 났잖아. 날아가는 거 딴 걸 봤어. 못 잡았다. 그만해라고. 못 잡았잖아. 한번 쏴볼래?
나?
어. 자, 여러분.
응?
내가 찍어줄게, 한번. 아, 찍어봐. 어. 이거 근데 진짜 세.
여기다가 끼고,
어, 가운데 있는 데다가. 어, 맞아.
이렇게 해서 탁 놓는 거야?
어, 쏴봐. 나무 맞춰봐, 저기 큰 나무.
탁 맞나?
어.
나 또.
아, 맞는 소리가 안 나잖아.